바다 없는 충북에서 호수는 중요한 관광 자산입니다. 그중 진천군은 대한민국 충청북도 서북부에 있는 인구 팔만 육천 명이 살고 있는 군입니다. 금강 상류인 미호강이 광해원면과 백곡면에서 발원하며 차령산맥에 둘러싸인 분지 지형으로 진천군으로 중부고속도로가 관통하여 서울 방면과 대전 방면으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이백구만 평의 충북혁신도시가 건설되고 십칠 년째 인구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생거진천 사거용인은 살아서는 진천 땅이 좋고 죽어서는 용인 땅이 좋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은 생거진천의 여러 명소들 중 진천에 가볼 만한 곳 아홉 개 명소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진천을 대표하는 볼거리 가운데 하나인 옛 돌다리 농다리가 자리합니다. 농다리는 문백면 굴티마을 앞 세금천을 가로지릅니다. 높이는 일 점 이 미터로 낮지만 길이가 약 구십사 미터, 폭이 삼 점 육 미터에 이릅니다. 생김새 또한 특이합니다. 스물다섯 개의 교각이 상판보다 넓어 옆으로 툭 튀어나왔고 위에서 보면 마치 지네의 발처럼 보입니다. 천년의 신비를 간직한 진천 농다리, 아직 안 가보셨다면 진천 여행지로 추천합니다.
고려 초에 만들어진 선조들의 지혜인 농다리와 초평호 둘레길은 호수에 비친 두 개의 산 풍경에 감탄하며 찾은 두 번째 명소는 지난 사월 십이일 주탑 없는 국내 최장 출렁다리 초평호 미르 삼공구가 개통되었습니다. 진천 농다리, 초평호 하늘다리로 유명한 그곳에 출렁다리가 생겨 진천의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농다리를 건너 야외 음악당 그리고 미르카페를 지나게 되면 미르 삼공구 출렁다리를 만나게 됩니다. 진천 청소년 수련관 건물 앞 하늘다리와 호수 둘레길의 힐링코스 소요 시간은 넉넉 잡고 두 시간 소요됩니다. 자세한 산행 정보는 설명란에 올려놓으니 산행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천의 세 번째 명소는 진천 두타산 한반도지형 전망대입니다. 진천군 초평면 화산리 초평호 인근에 있는 한반도지형 전망공원은 이름 그대로 초평호에 있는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한반도 지형에 근접하다 하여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모으고 있는 초평호 한반도 지형은 두타산 삼형제 봉에서 초평호를 굽어보면 위로는 중국이, 아래로는 한반도 지형과 제주도의 형상과 일본 열도가 있는 것처럼 보여 탄성을 자아내게 합니다. 자세한 여행 정보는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천의 네 번째 명소는 생거진천 자연휴양림입니다. 생거진천 자연휴양림은 무엇보다 산책 코스가 잘 정비되어 있고 여러 가지의 편의시설과 체험 공간이 있어 가족여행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수려한 자연경관을 지닌 곳으로 진천군 백곡면 명암리 무재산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자연 생태계를 유지, 보존하면서 산에서 느낄 수 있는 최대한 건강한 휴양 활동을 제공하여 산림을 통한 국민 건강 활동 증진에 기여하며 더불어 산림이 가지고 있는 자원을 이용하여 다양한 이용 기회와 휴식 공간 및 자연학습 교육, 산림교육장과 체험 공간을 제공해 줍니다.
진천의 다섯 번째 명소는 천주교 박해기에 형성된 배티성지입니다. 베티는 배나무 고개라는 뜻이기도 하며 이곳 배티성지는 충청북도 진천군 백곡면 양백리에 있는 조선시대의 성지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사일 충청북도의 기념물 제백오십 호로 지정되었고 진천 배티성지는 순교자들의 본향이자 최양업 신부의 사목 중심지이며 최초의 조선교구 신학교 정착지라는 점에서 의의가 있기도 합니다. 배티성지는 많은 순교자의 순교정신을 기리고 기도하는 장소나 피정의 집으로 사용되었으며 현재는 십자가와 묵주만이 남아 있습니다.
Pitch black, not a sound.
진천의 여섯 번째 명소는 백곡저수지입니다. 진천의 삼 대 낚시터 백곡, 초평, 덕산 중의 하나로 팔십사 년 제방증축공사로 수면적이 칠십만 평으로 붕어, 잉어, 메기 등이 서식해 낚시를 즐기기 좋은 저수지이기도 합니다. 백곡저수지는 진천 읍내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출렁다리 등이 세워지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었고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저수지 둘레길을 따라 걸으며 조용히 산책을 즐기기 좋은 진천의 명소를 추천합니다.
You didn't come, turning everything upside down. After hours, after love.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하죠. 진천의 일곱 번째 명소는 쥐꼬리 명당입니다. 쥐꼬리 명당 식당은 사십육 년째 배 타고 들어가야 먹을 수 있는 닭볶음탕 맛을 볼 수 있는 배 타고 들어가야 나오는 비밀스러운 맛집입니다. 진천군 초평면 화산리에 있습니다. 예약해야만 입장할 수 있는 식당이고 예약 시간에 맞춰 선착장으로 가면 업주가 배를 타고 데리러 옵니다. 외관과 인테리어에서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외부에도 좌석이 마련되어 있고 대표 메뉴는 사십팔 년도엔 닭볶음탕 찐맛집입니다. 이 밖에 백숙, 붕어찜, 매운탕, 빠가, 자연산 메기 메뉴가 있으며 진천 아이씨에서 가깝고 주변에는 진천 농다리, 한반도 지형 전망대 있습니다.
After hours, after love.
진천의 여덟 번째 명소는 초평 붕어마을입니다. 전국 낚시꾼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초평 저수지 일대에 위치해 있으며 붕어를 이용한 붕어찜, 요리가 유명하여 붕어마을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진천군의 대표적인 향토 음식 붕어찜을 전문으로 하는 이십여 개의 음식점이 초평 저수지 부근에 자리하고 있기도 합니다. 찬바람 불 땐 맛과 정취에 반한 진천 초평 붕어마을에서는 매년 시월 셋째 주 주말에 초평호를 배경으로 농다리 등 관광 자원과 연계해 군 향토 음식인 붕어찜을 알리는 명품 지역 향토 음식 축제로 자리매김해오고 있습니다.
After hours, after love.
마지막 아홉 번째 여행지는 음성에 위치한 스완 레스토랑입니다. 뷰와 맛 모두 잡은 베이커리 맛집이기도 합니다. 사정 저수지가 있어서 뻥 뚫린 저수지 뷰와 스완 뒤쪽엔 산이 있어서 알록달록 단풍이 예쁘게 들면 아름다운 스위스를 연상케 합니다. 크고 웅장함에 놀라고 아름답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완 레스토랑은 일 층은 카페, 이 층은 음식점이고 낮 풍광도 아름답지만 야경의 나무 조명, 탑의 조명도 운치를 더해줍니다. 이상으로 여덟 곳의 진천 여행지와 한 곳의 음성, 스완 레스토랑을 기억하시고 충북 진천, 음성 여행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듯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기행 채널은 다음 여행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my garden friend.